11월 24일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2024년 성탄절을 맞아 음악부에서 성탄절 칸타타를 준비합니다. 특별히 핸델의 메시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구속을 찬양하는 이번 성탄절 칸타타에 찬양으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올해도 성탄절을 맞아 크리스마스 shoebox 선교가 진행 중입니다. 신발 상자 선물을 통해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이번 크리스마스 shoebox 선교 Operation Christmas Child 제출이 오늘로 마감됩니다. 마지막까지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2024년 Praise Ground Kids 성탄 뮤지컬이 The Messiah Comes to Me란 주제로 12월 26일 목요일 오후 3시와 7시에 해켄색 Performing Arts Center에서 진행됩니다. 복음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하는 이번 전도 행사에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유스 연합 겨울 수련회가 그리스도 안에 거함이란 주제로 터스카로라 Retreat Center에서 12월 26일 목요일부터 12월 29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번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주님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의 적극적인 권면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에노케 총회가 오늘 오후 3시 30분 PMC 다목적 룸에서 음악회와 만찬이란 주제로 열립니다. 올 한 해 에노케를 통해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함께 교제하는 귀한 자리에 해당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검 정기 기도회가 12월 1일 다음 주 주일 오후 7시 PMC 중등부 KM 청년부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특별히 몽골 울란바토르 새생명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자슈아 몽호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는 귀한 검정기 기도회 자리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교회 웹사이트 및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이었습니다.